합니다. 아, 만 킬로 미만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clears throat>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아, 전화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입니다. 실카티비 실매물 현대 포터투 슈퍼캡 구천구백 킬로미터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실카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어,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고객님들께 어, 중고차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 이십사, 오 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어, 승용, 승합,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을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구매하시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또 희망 가격을 전화나 문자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관련 판매, 알선, 할부 어떤 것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차량은 현대 포터투 씨알디아이 슈퍼캡의 초장축입니다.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아, 일 인 소유차고요. 완전 아, 무사고차입니다. 아, 자, 보, 보험 이력도 없고요. 아, 자, 장축에 초장축에 플러스 옵션입니다. 아, 자, 외관은 완전 무사고차기 때문에요. 자, 뭐 색깔만 확인하면 됩니다. 자, 사진이 좀 뭐 이렇게 반사빛에 의해서 잘 이렇게 안 보이는데요. 자, 깨끗합니다. 자, 포터투 씨알디아이 슈퍼캡 초장축 플러스. 자, 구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깨끗하죠. 뒷바퀴, 자, 타야도 뭐 양호합니다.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 아, 하도 안 써서 녹이 났어요. 녹난 차량입니다. 이렇게. 자, 수동 미션입니다. 수동 미션. 자, 어, 이천십사 년, 아, 이천십오 년 각자 이천십사 년 수동 차량입니다. 수동 육 단 미션 올라가 있는 수동 차량 포터투 씨알디아이 슈퍼캡 초장축 플러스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새 차 그대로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신차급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하고요. 안 쓰고 세워놔서 녹이 난 겁니다. 이거는. 자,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현대 포터투 슈퍼캡 초장축 이천십사 년 십이월 어, 차량입니다. 성능점검표 확인해 드립니다. 어, 이천십오 년 각자의 자, 이천십사 년 십이월 등록입니다. 어, 그리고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 차량입니다. 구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데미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자, 믿으셔도 됩니다. 자, 불량한 곳 전혀 없습니다. 자, 뭐, 만 킬로도 못 탔으니까요. 자, 색깔만 확인하시고 무사고 차라는 것만 아시고, 자, 이건 탁송거래 그냥 하셔도 됩니다. 비대면 탁송거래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증해 드리겠습니다. 천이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합니다. 이천십사 년 구만 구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차, 아, 수동 천이백이십구만 원 판매합니다. 자, 이 외에도 이제 많은 차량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만 킬로미터 이하 차량, 아, 한 이백 대 가까이 이렇게 차량들이 있습니다. 자, 천백만 원짜리도 소개해 드렸고요. 천이백이십구만 원짜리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천사백이십만 원, 어, 자, 수동 천사백이십만 원, 이천십육 년식 만 육천 킬로미터도 천사백이십입니다. 그러면, 어, 이천십사 년이나, 아, 자, 아, 자, 이천십칠 년이나 십사 년이나 차는 똑같거든요. 그러면, 에, 천이백이십구만 원, 자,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자, 백만 원 이상 차이 나죠. 어, 그러면, 자, 뭐, 차는 똑같은 차인데요. 자, 화물차. 저 같으면 이 차 사겠습니다. 똑같은 수동이면, 아, 이렇게 사겠습니다. 아, 자, 연식이 뭐 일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자, 이렇게 해서 포터, 어, 이제, <clears throat> 어, 천이백이십구만 원, 구만 구, 아, 구천구백 킬로미터짜리 완전 무사고차 안내해 드렸고요. 다른 차량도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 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